안녕하세요, 현실스타일러입니다. 작가예요. 자, 오늘은 봄에 입기 좋은 아우터 셔켓 사 종 리뷰 함께 살펴볼 건데요. 삼만 원대부터 십만 원대까지 가성비 좋은 제품들로 골라 구매를 해봤고, 티셔츠 위에 걸치기만 해도 스타일이 좋아 보이면서 캐주얼, 미니멀, 스트리트 코디 등 취향에 맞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셔켓 사 종 리뷰와 코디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TNGT의 오버핏 나일론 유틸리티 셔츠입니다. 정가는 구만 구천 원, 컬러는 두 가지로 나왔어요. 원단은 나일론 폴리우레탄 혼방으로 시원한 촉감에 쫄깃하고 신축성이 좋은 소재로 편하게 입을 수 있고요. 메인 단추는 유광 메탈 스냅 버튼으로 되어 있고, 왼쪽 가슴 지퍼 아웃포켓 디테일, 앞부분, 뒷부분의 절개 디테일, 등판에 메탈 스티치 디테일로 포인트가 되고, 등판 양옆에 턱이 잡혀있어 볼륨감 있는 실루엣이 잘 나옵니다. 그리고 밑단 양옆에는 일자로 슬릿 디테일이 있고요. 소매 부분 역시 턱이 잡혀있으면서 단추는 스냅 버튼으로 되어 있어요. 사이즈는 백 사이즈를 피팅했는데 어깨 라인이 떨어진 여유로운 오버핏이라고 보시면 되고, 기장이 과한 부분 없이 전부 적당한 느낌이에요. 기본 흰 티셔츠, 연청 와이드 데님과 함께 밝은 톤인톤으로 매치해 미니멀, 스트리트 코디를 연출하기 좋은 셔켓으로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은 에잇세컨즈의 아웃포켓 가먼트 워싱 워크 셔켓입니다. 정가는 삼만 구천구백 원, 컬러는 두 가지로 나왔어요. 원단은 garment washing이 들어간 면 백 퍼센트 소재로 자연스러운 주름이 있어 빈티지하면서도 탄탄함이 느껴지는 원단이고요. 단추는 베이지 컬러와 잘 맞는 진한 브라운 컬러에 단추 라인에 플라켓 없이 스티치만 들어가 있으면서 왼쪽 가슴, 아래쪽 아웃포켓이 있어 캐주얼한 느낌이고, 등판에는 턱이 없이 깔끔하게 가로 세로 스티치만 들어가 있고요. 밑단에는 따로 트임이 없으면서 소매 부분은 턱이 없이 cuffs가 좁은 형태의 단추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라지를 피팅했고요. 어깨가 살짝 내려온 세미 오버핏이라고 보시면 되고 총장은 짧게 나온 편이에요. 밝은 브라운 계열의 와이드 팬츠, 기본 독일군 스니커즈와 함께 tone on tone으로 매치해 깔끔한 캐주얼, 미니멀 룩을 연출하기 좋은 셔켓으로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은 엘무드의 스티치 오버핏 셔츠입니다. 정가는 팔만 구천 원, 컬러는 세 가지로 나왔어요. 원단은 테트론 레이온 혼방 소재로 약간의 광택이 느껴지면서도 부드럽고 탄탄한 느낌의 원단이고요. 단추는 고급스러운 자개 단추로 되어 있고 플라켓 부분과 포켓에 흰색으로 스티치가 들어가 있으면서 양쪽에 큼직한 아웃포켓 디테일로 포인트가 되는데, 실제로 포켓에 손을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어 입체적인 느낌이고요. 등판에는 가로 절개 디테일과 함께 가운데 턱이 잡혀있고 밑단 양옆에는 둥글게 슬릿이 들어가 있으면서 소매 부분은 턱과 함께 cuffs가 독특하게 생겨서 포인트가 되는데 단추를 풀어서 연출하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사이즈는 사십육 사이즈를 피팅했고요. 어깨가 많이 떨어진 오버핏에 소매는 좀 길게 나왔는데 총장은 많이 길지 않아서 코디하는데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코디는 무난한 크림진, 부츠와 함께 매치해봤는데 예쁜 색감과 특유의 질감 덕분에 세련된 느낌의 미니멀 룩을 연출하기 좋은 셔켓으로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은 일꼬르소의 오버핏 메탈릭 화섬 셔켓입니다. 정가는 십삼만 구천 원, 컬러는 두 가지로 나왔어요. 원단은 바스락거리는 느낌의 나일론 소재로 메탈릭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약간의 광택이 느껴지고요. 등판에는 메쉬 안감이 있어 통기성이 좋아요. 단추 라인은 hidden placket으로 되어 있고 주머니는 가슴 양쪽 아웃 포켓과 함께 옆부분에 히든 포켓이 있어 실용적이고요. 몸판 앞뒤로 다양한 절개 패턴과 함께 등판의 오픈 형태 요크로 볼륨감 있는 실루엣이 나오면서 뒤쪽 카라 아래 부분에는 일꼬르소 특유의 리벳 디테일이 있어 포인트가 되고, 밑단 양옆을 조일 수 있는 스토퍼 스트링과 함께 앞부분 원단을 안으로 접을 수 있는 스냅이 있어 여러가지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고요. 소매 부분은 tuck과 함께 단추로 크기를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사이즈는 구십오 사이즈를 피팅했고요. 한 치수 정도 크게 나온 느낌이고 전체적으로 여유 있는 오버핏에 기장도 길게 나왔는데 밑단을 조여서 기장을 짧게도 연출할 수 있어요. 오버핏 티셔츠와 함께 조거 팬츠나 카고 조거 팬츠를 매치해 흔치 않은 느낌의 스트리트 코디를 연출하기 좋은 셔켓으로 추천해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봄 신상 셔켓 사 종 리뷰 함께 살펴봤습니다. 착용한 제품, 코디 정보는 영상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뿅!